다양성 영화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는 시간이죠. 영화의 품격입니다. 오늘 저희가 집중 분석할 영화는 로맨틱 코미디 영화 왓 이프입니다.
이별의 아픔으로 우울해하던 월레스는 어느 날 파티에서 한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Oh, did you guys meet? Wallace, this is my cousin Chantry.
Hi.
유쾌 발랄한 그녀는 완벽한 그의 이상형이었지만 고백도 하기 전에 차이는 꼴이 되고 말죠.
You remember. We should hang out.
Yeah.
My boyfriend will be worried about um what happened to me. So, friends?
Yeah, why not?
<laughs> All right.
Friends.
이왕 친구가 되기로 한 거 쿨하게 그녀의 애인과도 친해지려고 노력하는 월레스.
Ben, Wallace is here.
Hi.
Are you trying to sleep with my girlfriend?
No, God, I wouldn't.
Don't worry, we're just, we're just talking guy.
Okay.
그러나 몸과 마음은 언제나 따로 논다는 게 문제입니다. 친구보단 가깝고 연인보단 살짝 먼 두 사람.
Wallace, I need you to come in here.
Yes. What?
I'm kind of stuck. Are your eyes closed?
Yes.
그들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당신의 애인이라면?
You okay?
I'm not sure about anything.
영화 왓 이프입니다.
말하자면 왓 이프는 사랑과 우정 사이라는 로맨틱 영화에서는 굉장히 고전적인 테마잖아요.
사랑과 우정 사이는 예전에 피노키오가 어, 말하자면 남웅 씨의 세대의 <laughs> 노래였다면 어, 요즘에는 썸이죠.
네. <laughs> 제 세대였나요? <laughs>
내 거 있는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 라고 하는 그 가사 안에 사실은 이 영화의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월레스가 파티에서 냉장고에 붙여져 있는 여러 단어들을 조합해서 사랑은 멍청하다 라는 문장을 만듭니다.
Yeah, that was supposed to be an anonymous fridge magnet poem.
And here I am quietly judging you.
Oh, I can handle it. I've humiliated myself much more thoroughly in front of people I actually know.
Cheers.
Cheers.
그런데 이 월레스가 잠시 자리를 비운 뒤에 샨트리가 와서 그 문장의 그 단어들을 바꿔서 다른 또 조어를 만들어요.
Sorry, um, I find this like weirdly addictive.
Yeah, like face tattoos.
Like peeing in the ocean.
그것을 보면 이 사랑에 대해서 깊은 불신을 갖고 있는 월레스의 이 얼어붙은 마음을 샨트리가 깨뜨릴 것이다.
I can't believe you ordered deep fried pickles.
월레스와 샨트리가 처음 데이트하는 장소가 식당이었잖아요.
Pickles are disgusting. Pickling is like embalming, basically.
예.
Like a pickle jar is like a tomb.
그래서 음식을 시켜 먹는데
I read on the internet that Elvis died with forty pounds of undigested feces still in his intestine.
Thank you so much for telling me that in the middle of dinner.
You're welcome. I will.
Maybe the next time I take a bite, you can say diarrhea.
Diarrhea.
샨트리는 밥을 먹다가 이렇게 지저분 얘기를 하냐고 얘기를
It's like something you learn in veterinary
Yeah.
하지만 굉장히 미소가 얼굴에는 막 띄어 있잖아요.
I thought they go through the all the famous.
그래서 이 영화에 보면 배설물하고 관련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어, 정말 많이 나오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캐나다에서는 더 F워드라는 원제로 개봉이 됐었는데 미국과 영국에서는 그런 제목으로는 개봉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왓 이프라는 제목으로 개봉을 했다고 하네요.
네. 예.
Love is dirty, baby. Sometimes it's downright filthy.
Aren't you eating your own food?
헐리우드에서는 아직 영화되지 않았지만 시나리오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은 그런 이제 작품들을 블랙리스트라고 하는데 어, 바로 거기에 선정된 그 시나리오를 영화로 만든 그런 작품입니다.
네. 네. 그렇죠. 이 할리우드 블랙리스트 시나리오에 오른 작품들의 면면을 보면 이 박찬욱 감독이 할리우드에서 만들었던 뭐 스토커라는 영화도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었었고요.
음.
그리고 슬럼독 밀리어네어 같은 작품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가 이제 아카데미에서 굉장히 많은 상을 수상하기도 했잖아요. 아마 이 영화에 대해서 저희가 가장 기대를 모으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 해리포터죠.
음.
다니엘 래드클리프가 등장한다는 아마 그 점 때문일 겁니다.
그러게요. 그 다니엘 래드클리프가 해리포터 시리즈로 배우의 입지를 다져나갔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고민이 성인 배우로 어떻게 변하는가.
네. 음.
언제나 그런 배우의 고민일 수밖에 없잖아요.
다니엘 래드클리프가 이 킬 유어 달링이라고 해서 그 영화에서는 동성애 연기를 펼치기도 하고요. 또 혼스라는 작품에서는 이 머리에 뿔이 나는 자기의 여자친구의 살해 용의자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역할을 맡았거든요.
예. 음. 예.
말하자면 해리포터의 이미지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어떻게든 좀 더 어둡고 또 어른스럽고 하는 역할들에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왓이프가 어떻게 보면 다니엘 래드클리프의 이 성인식 같은 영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Can I help you?
Uh, yeah, actually, um, I would like to try on that dress.
We only have the one left, and it's a size two. Are you a two?
Yes.
I'm gonna get the measuring tape.
I'm a two.
예, 샨트리 역을 맡은 조카잔이 엄친딸로 유명합니다.
아, 그런가요?
예, 예일대 출신의 또 시나리오 작가이기도 한 아버지도 시나리오 작가, 할아버지는 유명한 감독.
네. 맞아요. 네. 엘리아 카잔이라고요. 에덴의 동쪽을 만들었던 감독으로 유명한데요.
예. 음.
Wallace! Wallace!
Yes.
Um, are you alone?
Like in the universe?
No, in the hallway.
Uh, yeah.
I'm kind of stuck. So I need you to crawl under, but keep your eyes closed. All right.
사실 여주인공이 아, 다른 로맨틱 코미디에 비해서 뭐 그렇게 아름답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깎아놓은 듯한 미녀는 아니지만 어, 독특한 지성미가 느껴지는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키스를 할까 말까 굉장히 망설이잖아요. 그러면서 그 장면이 저는 이 두 사람의 어떤 이 사랑과 우정 사이의 관계를 가장 잘 보여준 장면이었다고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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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어, 샨트리의 남자친구가 이 월레스하고 얘기를 하다가 할라피뇨를 썰다가 그걸 눈으로 비비게 돼요.
음.
그러면서 이제 일어나는 일련의 상황들이
Just not design.
어, 이 영화를 상당히 재밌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나 싶었거든요.
네.
저는 오히려 그 장면 같은 경우는요, 코믹한 어떤 부분의 선을 좀 넘어갔던 지점들이 몇 군데 있었기 때문에 그 지점들이 좀 아쉬웠거든요.
음. 예. 아, 과잉이었다는 말씀이시군요.
To the sound of the bird that
연인도 아닌 그렇게 친구도 아닌 어색한 사이인 분들에게 <laughs> 이 영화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꼭 저를 보고 부르셔야 돼요.
예. <laughs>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다니엘 래드클리프가 어떻게 어른으로 성장할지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잖아요.
음.
아마 그런 점에서 성인으로 가는 관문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왓이프는 굉장히 좀 좋은 선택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관객들이 다양성 영화를 좀 더 친숙하게 보게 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앞으로도 좋은 영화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해외 영화제에서 무려 팔 관왕을 차지한 한국 영화 봄을 준비했는데요. 다음 주 영화의 품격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